지나온 과거는 힘든 부분도 많고 즐거움도 많겠지만 지금부터는 아주 작은 것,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나의 미래를 좌우지할 수도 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어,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오십팔 세 분들 하반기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음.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흘렸던 눈물이라든지 아니면 억울했던 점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네네.
원숭이가 머리가 아주 뛰어납니다. 음.
그쵸, 그쵸.
머리가 뛰어나고 재주가 많은데 이분들의 단점이 뭐냐?
네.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일이 있다.
있죠.
예. 근데 원숭이가 나무에 떨어질 일이, 원숭이가 아주 뛰어난 놈이 나무에 떨어질 일은 거의 만무한데 사람은 나무에 많이 떨어지지.
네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나는 내 자신을 너무나 모르고 산다. 이게 쉽게 말해서 나는 니보다 뛰어나, 니보다 머리가 좋아, 니보다 영리한 거 알고 있을 뿐이지 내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걸 모르는 게 원숭이 띠.
아. 네네. 네네.
특히 이 오십, 육십팔 년생. 음.
음.
지 재주는 좋은데 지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잘 모르는 게 예, 육십팔 년생 원숭이 띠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분들은 앞전에 있다가 살아오는 게, 살아오면서 어떻게 했냐?
아.
추진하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진행하는 거는 굉장히 잘합니다.
네.
빠르게.
네.
그러면서 나중에 힘들어, 추진하고 결과를 보면 자꾸 떨어지고 힘들어지면은 쉽게 포기를 합니다. 이분들은. 그래서 금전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인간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음. 네네.
음. 금전의 손실도 크고 내 주변 사람들도 없고 또한 가족들하고 이별수도 많습니다.
네네. 이별수도 많아요?
예. 그래서 이분들은 그동안 살아오면서 아마 가족들의 이별수가 아마 많지 않았나.
아. 네네.
주변의 사람들도 많이 떠나고 그로 인해서 자기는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게 살아올 확률이 많다.
네.
네.
음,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예.
어, 그러면은 이분들이 좀 하반기에 들어오는 운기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자, 이분들의 올해 을사년 하반기에는 운이 분명히 들어옵니다.
네네.
그 요, 이분들 역시 운이 뭐냐? 운이 이제 이분들은 아주 신랄 같은 운이, 우리가 하반기를 이야기하면은 한번 구월 달부터 하반기 정도 들어든다면은 구월 달에 드는 하반기에는 신랄 같은 희망이 하나 찾아옵니다.
네네.
이게 뭐냐?
네.
이분들한테는 특히 육십팔 년생 이 원숭이띠한테는 올해의 구월 달 양력입니다. 양력 구월 달에 보면은 신랄 같은 희망, 내가, 내가 생각도 못한 일들이 한 개 들어온다든지 생각도 못한 금전도 들어옵니다. 근데 그건 큰 일은 아니라 돈도 큰 돈은 아니고 아주 작은 돈인데 요 놈이 나중에 이 작은 운들, 운들과 작은 금전이 나의 미래를, 어, 가늠할 수 있다.
큰 일은 아니다. 네.
어, 이게 뭐냐?
아.
이걸 아주 소중히 여기라. 작은 일을 소중히 여기라.
네네.
예, 그러면은 그 요 작은 이기 운이나 작은 금전이 내한테는 어마어마한 큰 나의 삶의 보탬이 된다.
네네.
예, 그래서 올해 이분들이 몰랐던 해가 뭐냐?
어. 네.
올해 을사년의 작은, 작은 운, 이게 내 미래를 가늠한다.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획기적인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럼 큰 돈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네요.
예, 지금은 올해는 안 들어오는데 그 작은 돈들을 활용을 잘하고 고, 고마움을 알아야 돼.
원숭이띠분들은. 네네. 네네. 네.
어, 또 예를, 예를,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습니다.
음.
내가 일을 했는데 일한 가치는 백만 원, 백만 원밖에 안 했는데 이 사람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에서 오십만 원밖에 안 받았다.
네. 네네.
이걸 가지고 이 사람하고 인연을 끊지 마라. 어, 뭐 말 알지?
음. 네네.
내가 이걸, 이거, 이게 희망을 잃고 이분의 인연을 끝나면 내는 또한 처음부터 다시 또 시작해야 된다.
네네.
어, 어, 그래서 구월달에 나의 인연과 구월달에 나의 금전은 나의 마지막 그 살아가는 그 힘든 어려움도 다 극복하고 밝은 미래가 올 수 있는 그런, 음, 돈들이고 또 인연자다.
아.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내가 구월달, 양력 구월달 되면 아주 작은 인연이나 아, 그, 그 인연으로 인해서 아주 작은 그 금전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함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정진하고 더욱더 열심히 산다면은 아주 밝은 미래가 있다.
네네. 네. 아주 밝은 미래가 있다.
그래서 이분들이 그 과정들을 잘 몰라요. 특히 이 작은 돈, 그 다음에 하찮은 돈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분이 뭘 나한테 어떻게 할까, 그 다음 또 이 사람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노, 어, 이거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잘합니다.
아, 과정들 잘 몰라요? 네. 네네. 네네.
혼자서. 음.
혼자서.
그래서 그건 아니다. 구월달 인연자는 나의 미래를 판가름할 수 있다. 구월달에 들어온 돈도 또 그분을 인해서 그 작은 금전들이나 또 그분들에 의해서 주위의 사람들이 내 미래를 가늠한다.
네.
내 미래에 아주 희망적이다. 그래서 구월달에 들어오는 그 인연자, 구월달에 들어오는 그 돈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가지고 그 인연과 멋진 인연을 맺으면 나의 나중에 큰 힘이 됩니다.
미래 아주 네네. 네. 큰 힘이 된다.
예, 오, 구월달입니다. 양력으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이분들은 올해 사고수가 있는데 특히 내가 이분들을 보면은 자전거, 예, 아마 자전거 운동하다 사고수 날 수도 있고 한데 이분들 올해 몸에 상처가 생깁니다.
네. 자전거.
예, 이거 이제 이분 다른 거 큰 일은 별로 없는데 단지 하나 내가 좀 조심, 걱정되는 부분이니까 구월달에 인연자가 들어오는데 우습게 알면 안 된다.
음. 네네. 음.
요걸 절대 우습게 하면 안 된다. 요거 한 가지 부탁하고 싶고, 또 하나 이분들 몸에 상처가 생기는데 큰 상처는 안 생깁니다.
네네.
우선에 눈에 보이는 건 자전거 타고 가다 엎어진다든지 작은 저 사고를 해갖고 몸에 상처가 생길 수가 있다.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걸 뭐냐, 뭐 가다가 <clears throat> 넘어지면은 뭐, 뭐, 뭐 어떻게 저떻게 된다 이러는데 그런 것도 있고, 특히 돌부리에 넘어져서 다치고 이런 것보다도 낙상사고로 인해가 다치고 이런 것보다도 자전거나 뭐 운동기구로 인해서 몸에 상처가 생길 수가 있다.
네. 네.
어, 그걸 조심하면 됩니다.
아.
그게 아마 안 보이는 데서, 안 보이는 상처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상처이기 때문에 아마 그 미관적으로, 어, 그, 그 보이는 것도 별로 안 좋을 거라.
네네.
음, 그래서 그 상처를 안 다치게, 안 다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
네네.
음, 음, 그 다음에 내가 한 가지 마지막으로 다시 덧붙이면은 내한테 들어오는 인연자, 그 인연자로 인해서 작은 돈이나 작은 금전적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내가 그 소중함을 모른다면은 나중에 내가 굉장히 힘들어진다.
조심해야 된다. 네네. 네네. 굉장히 힘들어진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을 위해서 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자, 원숭이, 육십팔 년생 원숭이 요 분들은 내가 미래를 위해서 진짜 작은 것을 소중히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나온 과거는 힘든 부분도 많고 즐거움도 많았겠지만 지금부터는 아주 작은 것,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게 나의 미래를 좌우지할 수도 있다. 예. 예. 그리고 나는, 어, 누구보다도 뛰어난 머리, 음, 그 머리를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그 머리를 갖고 활용한 머리는 잘못됐다는 건 바꿔야 되고, 또한 바꾼다기보다도 누군가 힘도 필요합니다.
네네.
누가 내한테 조언을 주고 내한테 인연자가 들어올 때 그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내보다 뛰어나든 또 내보다 못하든 내한테 조언을 주는 그 감사함을 느껴야 됩니다.
네.
예.
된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육십팔 년생 오십팔 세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예.
아무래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개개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음. 본인의 운기를 확인하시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